오늘은 타이탄들의 아쉬운 판단 능력과 지능 이슈를 다뤄보겠습니다. 모든 타이탄들의 과거 행적을 기반으로 평등하게 좁힐 것이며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타스는 유일하게 조트로 불리는 타이탄인데요. 이 새끼 포텐셜은 충분했는데 활용을 좆도 못합니다. 스피커 능력 중 하나인 반사는 정말 사용할 때가 많았지만 작중에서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 만약 이 장면이나 이 장면에서 반사 능력을 사용했다면 방어는 물론 오히려 공격까지 할 수 있게 되었겠죠.
뭐야 이건?
사실 작중에서 타스는 어느 정도 지능적인 면모를 보여주긴 했었는데 73편에서 거론되는 빡대가리 모먼트는 시벌 다른 의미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일단 타티가 어그로 끌고 있을 때 왜 공격을 하지 않았냐 1stack, 왜 반사를 쓰지 않았냐 2stack, 왜 의미 없이 소리 지르다가 2차 감염이 되었냐 3stack, 왜 단검으로 지면의 한쪽 눈만 가격했냐 4stack, 왜 근거리로 나대면서 캐논을 쏘았냐 5stack까지. 73편의 지능 이슈만 해도 최소 5개가 되어 그대로 나락 직행해버린 우리 불쌍한 타스. 솔직히 작중에서는 큰 지능 이슈가 없는데 실수가 73편에 다 몰려있어서 더 빙타스 소리 듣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음파 활용은 스우가 더 잘하는 듯 이거 레알임. 타티의 대표적인 지능 이슈는 자만심인데요. 73편 안아줘요는 지맨이 여태 족밥 모습을 보여줬다 하더라도 전장에서 저러고 있는 건 그냥 빡통대가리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전투 장면은 타티가 못한 게 아니라 지맨이 잘한 거기 때문에 패스. 여기도 아쉬운 판단 미스가 있는데 타스의 감염을 푼 후에 레이저 부대를 상대하지 않고 타스와 함께 협공하였다면 이때 지맨을 죽였을지도 모릅니다. 레이저 부대의 화력이 그렇게 강한 것도 아니니 살짝 아쉬운 판단이었죠. 스크린 공격만 고집하는 것도 판단 미스이긴 하나 그냥 지맨이 강한 거임. 또 다른 타티의 판단 미스는 77편인데 카메라 군단을 구할지 말지 박티와 논쟁을 하고 있었죠. 박티는 카메라들을 구하러 가는 건 너무 무모하고 스피커 함선을 기다리자는 의견이었지만 그대로 묵살하고 카메라맨들과 샘플을 구하러 갑니다. 근데 여기서 의문점은 카메라맨들을 목숨 바쳐 구할 가치가 있냐입니다. 솔직히 위험을 무릅쓰고 구하기엔 카메라맨들의 전투력이 너무나 약하며 샘플을 확보해 연합 전투력을 올리자는 명분도 박티 말대로 스피커 함선을 기다리기만 하면 됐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샘플과 카메라맨들을 구했으니 된 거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정말 결과적으로 보면 박티를 무시한 타티의 결과가 어떻게 된지는 여러분이 더 잘 아시겠죠. 제 아무리 UFO의 능력을 알지 못했다지만 겨우 카메라맨을 살리려고 도박을 감행한 것은 결과적으로 판단 미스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타스도 놀라고 타티도 자빠지고 지맨의 공중제비를 멈출 수 있는 타카의 치명적인 지능 이슈는 없습니다.